어, 되게 핑크핑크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남자분이.
네.
어, 어머.
남자분이 좀 거북한데?
아, 저희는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아,
어, 그럼 저희 어떻게 상담을 좀 해야 되나요?
네.
여자 원장님들이 각 손님들마다 각각 저기서 상담을 따로 별도로 해드리거든요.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오케이, 통과. <laughs> 그러면 통과.
아, 시험이었어? <laughs> 테스트.
안녕하세요. 아, 한 사람씩? 네. 나 고등학교 때 이후로 이런 거 싫어하는데.
혹시 왁싱 경험 많으시죠?
조그만 이제 뭐 좀 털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셀프로 집에서 이제 집에서 셀프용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오늘 할 거는 이제 이제 팔이 이렇게 드문드문 이제 이렇게 이제 팔 쪽.
네. 음,
예. 저는 왜 안 나, 왜 여기는 좀 많이 잘 안 했었냐면 우선 음. 피부가 약해서 울긋불긋해지는 게 심해요. 그래서 안 하는 이만 못 할 때가 많더라고요. 털 많은 사람 미인이라서 요건 놔두고 있죠. 다리털은 뭐 기를 순 없으니까. 다리털 이렇게 기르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laughs> 피부가 약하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왁싱 요런 게 조금 낯설어야지. 근데 딱 이러고선 보니까 되게 충격적. 앞판 전체. <laughs> 앞판 전체는 뭐예요?
저희가 음, 재미를 위해서 이, 이 앞판 전체 가슴 <laughs> 이거를 음, 말하고 있어요.
아, 그 이렇게 바로 누워서 전체 다 이렇게.
네네, 바로 누워서 전체를 하고 있어요.
아.
왁싱을 처음 해보시는 거죠?
저는 사실은 약간 좀 되게 겁이 좀 나가지고 피부가 까매갖고 뭔가 이렇게 딱 상처가 나면 아물면서 그냥 이렇게 까맣게 착색되고 좀 이런 게 많아요.
피부가 예민하시다면은 어, 저희 슈가링 샵에 잘 오신 거예요.
음.
저희는 이제 천연 성분, 그러니까 자연 성분으로 된 재료로 만들었어요. 음. 좀 자극이 많이 적기 때문에 많이 예민하신 분들도 뭐 당김이나 이런 거는 느낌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음.
이쪽으로 누우시면 되세요. 하시고요.
언니, 아파?
이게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살이 예민할 때가 있잖아요, 여자들이.
음.
근데 이게 또 약간 그런 게 티비나 이런 데서 왜 남자분들이 벌칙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무릎에서 발목까지 이렇게 막 발랐다가 발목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확 거꾸로 뛰면서 그거를 하잖아요. 왜 왁싱 같은 거 하는 거 보면.
그거야.
그래, 그러니까, 그래, 근데 너무 아파하고 막.
저희는 역방향으로 발라서 털 방향으로 뽑는.
원래 반대로 하면 더 아프거든.
아, 야, 원래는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삐약!
발라서 반대 방향으로, 털을 반대 방향으로 띄는 게 원래 정상이긴 한데, 그렇게 하면 되게 아프고 또 끊기는 경우도 있고.
네, 거꾸로 뽑다 보면은 끊김 현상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유분기라든가 먼지를 좀 닦아드리는 클렌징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뭐 많이 발랐는데.
이 차 소독이고요. 큐티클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
되게 백인이야.
털이 굉장히 지금 잘 보이죠?
어,
저희가 이걸로 왁싱도 하지만 이게 또 먹을 수도 있어요.
먹어볼 수 있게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 드실 수 있게.
좋다, 여기.
씹으면 좀
꿀.
설탕,
음,
설탕.
설탕.
자기 몸에 털 뽑고 먹고. <laughs>
그러니까 힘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저, 저한테 몸을 맡기시면 돼요.
아, 아, 아,
그래서 가요.
믿으세요.
아.
어때요, 언니?
이거 약간, 아우! 아우! 뭐야? 한 거예요?
네.
아, 그래?
이 언니 무서워. 가요. <laughs> 방송에서 털 뽑기는 처음이네. 아우, 시원해. 일단 네일 아트 하면 큐티클 제거할 때 제거하고 나면 완전 기분 좋잖아.
네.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이야.
어,
와, 시원하다. 아니, 난 이렇게 자극이 적고 하면 자주 다닐 것 같아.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언니 왜 인절미 프라이팬에 구워서 먹어봤어? <laughs> 그거, 그거 약간 그런.
먹어봤지? 어, 근데 나는 이거를 계속 이렇게 붙여서 접착력이 있는 게 되게 신기해. 어머, 어떡해. 되게 부드럽다.
이래서 왁싱을 하는구나.
어때요? 각질.
어, 좋은 것 같아. 어머머머머. 팔꿈치 너무 <laughs> 좋아졌어. 되게 보들보들하다. 아, 이, 이거 나 왜 하는지 좀 알 것 같아.
피부도 부드럽고 이만큼 나도 날 위해 노력하고 있어.
응. 음.
이런 느낌이 어, 있는 걸로 그것도 또한 스트레스가 풀리거든.
언니를 만나면서 내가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들을 겪고 있다고.
어, 그래?
이렇게 여자 여자한 왁싱도 하고. 그래, 나도 이제 좀 관리를 해야겠다. 응.
그래, 자주 다니자. 우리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나가서 바캉스 갈 때 우리 무슨 계획 한번 짜자. 한번 신나게 놀다 오게.
어,
도전하셔도 너무 이쁘시겠는데요.
<laughs> 저희요?
놀러 가자, 놀러 가자. 자신 있게 민소매를 입을 수 있어.
자신있게, 자신 있게 팔 올리고.
어허.